지역 농수산물로 만든 향토음식을 소개하는 농가맛집 시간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기운이 떨어질 때 속부터 든든하게 채워주는 한 끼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웅장한 남한산성과 청정 자연이 어우러진 경기도 광주. 이곳에서 특별한 만두전골로 겨울을 녹이고 있는 맛집이 있다고 합니다. 추위도 잊게 만드는 따뜻한 만두전골의 매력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지닌 경기도 광주. 해마다 뛰어난 자연을 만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곳인데요. 맑은 물이 흐르는 호수, 피톤치드가 가득한 숲길, 웅장한 역사적 유산인 남한산성까지 자연과 전통을 두루두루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하지만 산성을 걷고 내려온 사람들의 발길이 자연스럽게 머무는 또 하나의 명소가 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사람들이 물밀듯 들어간다는 이곳. 추위에 온몸을 녹이기엔 이만한 메뉴가 없다고 하는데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메뉴의 정체는 소고기가 듬뿍 들어간 전골. 허나 소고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고기가 익고 나면 맛의 풍미를 극대화시켜줄 손만두까지 들어가죠. 만두도 한 가지 맛만 있는 게 아니라 고소한 풍미 가득한 고기만두와 칼칼한 맛이 일품인 김치만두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이 맛에 한 번 빠지고 나면 헤어나올 수 없다는데요. 친구와 대화할 시간조차 아까울 정도, 만두가 익자마자 그대로 입안으로 직행.
속이 좀 꽉 차고 네, 고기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맛있어요. 네, 겨울에 먹기 딱 좋네요.
맛의 비밀은 사장님만이 알고 계시겠죠?
네, 안녕하세요.
어유, 안녕하세요.
여기 그 만두전골이 되게 맛있다고 칭찬이 자자하시더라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비법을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음, 네, 알려드릴게요. <laughs>
흔쾌히 조리 과정을 공개해 주신다는 사장님. 먼저 맛의 핵심이 되는 과정을 보여주시겠다는데요. 마늘이 듬뿍 들어가고 큼지막한 다시마도 들어갑니다.
선생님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만두전골 육수를 지금 끓이고 있거든요.
어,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은 재료가 들어가지 않네요.
전골에 아홉 가지 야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육수보다 깊은 맛보다는 만두전골에 어울리는 육수를 끓이고 있어요. 지금 맑은 그 깔끔한 맛 나기 위해서 재료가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진 않고. 예.
선생님, 그럼 이렇게 해서 육수는 대략 몇 시간 정도 끓이시나요?
재료 넣고 마, 마무리까지 하는데 한 다섯 시간 정도를 끓여요.
강불에서 팔팔 끓여 재료 각각의 맛이 한데 어우러지게 육수를 내줍니다. 이 육수가 전골 맛의 절반을 좌우하죠. 하지만 또 중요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만두입니다. 만두피도 직접 만드는데요. 너무 질지도 너무 되지도 않게 반죽은 얇게 밀어야 손맛이 잘 살아난답니다. 능숙한 손놀림으로 만두피를 완성하고 솔을 듬뿍 올려 피가 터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빚어줍니다. 잎새와 같은 모양 때문에 잎새 만두라고 불리는데요.
매일 이렇게 만두를 빚으세요?
네, 만두는 그날그날 빚어서 해야지만 맛이 예, 변질되지 않고 그 본연의 맛 살릴 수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손으로 빚은 만두. 기계가 아닌 손에서 완성되는 정직한 손만두를 전골에 넣어주니 맛이 기가 막힐 수밖에요.
만두는 처음 만들어 가지고 육 분 찌고 있어요. 육 분 찌니까 딱 시간이 맞더라고요.
속까지 고르게 익도록 충분한 시간을 들여 쪄줘야 피가 부드럽고 속은 촉촉한 식감으로 손님상에 낼 수 있답니다. 뚜껑을 열자마자 보이는 만두의 자태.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죠? 이제 다음 과정은요. 전골에 들어갈 채소를 준비해줍니다. 아삭한 숙주를 먼저 올려 식감의 기본을 만들어준 후 국물 맛에 풍미를 더해줄 배추와 단호박, 버섯, 청경채 등 갖은 재료를 넣어 향은 물론 색감까지 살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미리 준비한 육수를 넉넉하게 담아주고 전골 준비를 마칩니다. 팔팔 육수가 끓어오를 때 만두를 넣어줘야 제맛이 난다고 하는데요. 한 숟가락에 감탄이 절로 난답니다.
달콤하고 집에서 만든 만두랑 비슷하게 맛있어요. <laughs>
그리운 맛을 떠올리게 하고 또 올 이유를 만들어주는 만두전골. 만두전골 한 상으로 기운 충전하세요.
저희 잎새 만두전골 드시고 싶으시다면 남한산성 만두전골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